안녕하세요. 쇠똥구리농부예요. 지금 여기 드릅밭에 나왔는데 드릅이 많이 우거졌네 이렇게요. 새로 새순도 많이 나오고, 그랬는데 이렇게 풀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같이 있어요 지금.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지금 낫으로 이렇게 몇 번 자르고 애초에 돌리려고 했는데 계속 같이 뽑혀 나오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냥 길만 내비두고 놔둘까. 여기는 아직 길을 막았어요. 지금 이거 호두나무가 여기 있고 드릅이 있어서 진짜 고민되네요. 진짜 이거 초보농부 이래서 표시납니다. 호두나무도 이 아래는 지금 새들한테 열매를 많이 뺏겨가지고 저걸 뭐 아예 없어요. 다 따먹어 버려가지고 저 위에 사람이 있는데 괜찮은데, 호두 농사 참 <laughs> 힘들고 이게 9년 다 돼가는데 오래 지나면 진짜 새들한테 다 뺏겨가지고 고민이 되네요. 예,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예.